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울, 사울에서 다윗으로 넘어가지는 그 전환점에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하나님께 어, 진노를 사게 되고, 그리고 다윗을 새롭게 왕으로 세우는 그 왕의 즉위식과도 같은 식은 아니죠. 즉위되어지는 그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다 보면 아, 이해 충돌적인 말씀들이 가끔 나와요. 가끔 우리가 교리적인 어떠한 그 정리된 그 틀에서 성경을 이해하고 그 교리 안에서 우리가 믿음의 확신을 더욱더 굳게 하지만, 가끔 성경의 본연의 그 모습들의 구절 구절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던 신학적인 생각들, 신앙의 그 어떠한 입장, 또 더 나아가서는 그 교리적인 어떠한 그 기준들, 거기에서 위배되는 것 같고 벗어나는 것 같은 그런 구절들이 제법 나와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해 충돌을 사게 돼요. 이해하는데 충돌이 있어갖고 모순인 것 같고, 그리고 전혀 상반되어지는 어, 그 메시지를 주는 것 같이 여겨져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사실 그런 내용들이 주제별로 따진다면 몇몇 가지가 나와요. 첫째, 하나님은 후회하시나? 하나님은 후회하시나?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버리시나? 버리시기도 하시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 다윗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외모로 보지 않으셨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사울은 외모의 강조점이 두어졌고, 근데 오늘도 보면 다윗도 외모를 보고 뽑은 것 같이 사울도 준수했고 다윗도 준수해 보여요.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는데 사무엘에게는 거짓말을 유도해요. 그래서 또 합리적인 생각을 하면, 아, 하나님이 거짓말한 건 아니잖아. 그런데 유도하시는 그 모습은 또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질문을 던져볼 수 있어요. 사실은 왜 이런 질문이 나오냐면, 우리가 성경 전반에 있는 가르침들을 어떤 한 획, 논리적인 틀, 그리고 교리적인 어떠한 그런 부분에서 논리정연하게 정해놓은 그런 범주 안에서 생각할 때는 충돌감 있게 여겨지기 때문에 그래요.
후회라는 단어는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없어요. 그런데 바로 앞서 맥락 가운데서 흘러가는 데 있었을 때는 십오 장 마지막 구절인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왕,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라고 설명해요. 하나님 후회하신 것까지. 그리고 우리 성경에서 곳곳에 보다 보면 노아 사건에서도 나타나잖아요. 하나님 화를 내시기도 했고 그것 때문에 상심하시고 후회하셨던 그런 장면들도 나타나게 되고 간혹간혹 성경 구절들 가운데서 그런 사건들이 몇몇이 나와요. 자, 정리해 볼게요. 하나님 후회하세요? 후회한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릴 것 같으면 기록되어 있는 그 그대로 문자 그대로 받게 되면은 어떤 충돌이 있게 되냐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데 전지전능하신 분이 후회를 했다는 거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거고 그렇게 될 줄을 예견도 못하셨나? 라는 그런 해석을 낳게 돼요. 그런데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는 후회하지, 후회하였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가운데 민수기 말씀이 있죠. 민수기 말씀에 이런 구절들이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하시, 후회가 없으시도다. 조금 더 쉽게 새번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변덕을 부리지도 아니하신다. 어찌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아니하시랴. 어찌 약속한 것을 이루지 아니하시랴. 이 말은 뭐냐면 후회하지도 않고 안 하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한 번 정한 거는 끝까지 행하신다라는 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곳에서도 나타나요. 어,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에서 앞서 있었던 거에서 뭐가 있냐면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즉 뜻을 바꾸지 않으신대요. 뜻을 바꾸지 않으신대요. 그런데 분명히 써 있어요. 후회하셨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하나님 부르신 백성에 구원받을 수 있도록 끝까지 붙잡아 주시는 견인하신다는 그 맥락이 있어요. 그런데 배교할 수 있을까요? 믿음을 가진 자가 믿음을 버릴 수 있을까요? 우리 멀리 내다보지 않더라도 신앙생활하고 교회 열심히 다니던 사람이 이단에 빠지고 하는 것, 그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배교 안 할까요? 믿음을 저버린 일이 없을 수 있을까요?
가능성으로 따진다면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를 버리실 수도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에요. 왜냐하면 그냥 철학적인 개념으로 먼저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는 것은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는 자유함이 있다는 소리예요. 그것이 전능하다는 거예요. 꼭 어떠한 틀에 고착되어져서 꼭 그렇게만 하셔야 돼 라는 것이 아니라 또 성경에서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우리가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 이상으로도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때때로는 바, 사도 바울도 구원을 이루는 과정 가운데서 두렵고 떨림으로 자기가 섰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언제나 그걸 날마다 죽어가며 그 나아갔던 그 모습들이 있어요. 그리고 신약 말씀에서 디모데가 전, 디모데 전서에서 얘기하기를 배교한 자가 있다. 그리고 배교한 그 자들에 대해서 기록들도 기록되어 있어요. 얼마든지 역사 가운데서 찾아서 증명하라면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고 있는 것에는 충돌이죠. 하나님을 버리실 수 있을까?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왜 하나님께서 후회하신다라는 이 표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그리고 사울에 대해서 어떻게 그렇게 매몰차게 하셨을까라는 거예요. 사울은 왜 버림받았을까요? 자세한 내용은 우리 앞서 있는 십오 장 말씀 가운데서 있어요. 하나님은 진멸하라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사울은 진멸하지 않았어요. 무엇을 보고요? 가축과 재물들 보고. 하나님은 그러면서 얘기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에게는 존중히 여기고 나를 존중히 여기지 않는 자에게는 존중히 여기지 않겠다라고 사무엘 말씀 초반부터 얘기하고 계세요. 사무엘서의 가장 중심적인 이야기는 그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존중히 여기냐? 그러면 너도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자로 끝까지 존중받을 것이다. 위하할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사무엘은 그러지 않아요. 그러면서 유명한 말씀을 얘기하시죠. 어, 음. 십오 장 말씀에서 보시면 음, 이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걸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주고 있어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왜 사울을 버렸냐면 순종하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은 순종을 바라세요. 근데 독특한 것은 오늘 말씀 가운데 보시면 사무엘의 태도는 어땠을까 했을 때는 사무엘 두렵고 떨렸어요. 왜냐하면 사울 왕이 이미 세워져 있는데 다윗을 기름 부으러 간다라는 소문이 나면 어떨 것 같아요? 하루아침에 사무엘은 죽임당할 수 있어요. 그 두려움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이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요? 저 그러면 큰일 나요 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님 그래서 우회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서 하는데, 그 다음부터 사무엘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그 다음부터 사무엘은 어, 삼 절 말씀 보시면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그러면서 이새에게 가서 이새 아들들 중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하나님이 이제 가르칠 것에 대해서 너는 행해 라는 것을 얘기했을 때 사 절의 말씀에 사무엘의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사울과 사무엘의 다른 점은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사울이 버림받을 수 있었던 그 계기는 바로 순종하지 않아서예요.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은 또 맥락을 살펴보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존중하지 않아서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존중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어가 바로 그 단어가 그 뜻이거든요. 영광이라는 단어와 존중이라는 단어는 같은 맥락에서 있어요. 하나님은 영광받기 원하세요. 그런데 사람은 안 그래요. 그랬을 때 하나님은 진노의 칼을 드세요. 그리고 아무리 선택받은 자도 버림받을 수 있어요. 왜요? 그게 믿음의 출발이에요. 그리고 그게 의롭다라고 얘기하는 것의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의로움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올바르게 형성되어졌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라고 칭함받은 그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은 그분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나를 피조물로 여기고 티끌과 같은 존재로 여기는 모습이에요. 그 모습이 없었을 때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성경 가운데서 내침받을 수 있는 것처럼 나타날 수 있어요. 그것이 불가능하다라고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인 그 범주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위해서 힘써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여기는 것. 나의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는 힘써야 되는 것. 그러면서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 그 중심은 바로 뭐냐면 마음이에요. 너의 마음가짐. 그 마음가짐, 그 마음의 기울기에서 나타난 태도. 사실 태도라고 얘기했으면 우리는 이미 내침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마음을 보신대요. 중심을 보신대요. 후회하는 그 맥락 가운데서 한 가지 말씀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 얘기했어요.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은사와, 즉 은사를 베풀어 주시는 것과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으시대요. 이 말이 아주 중요해요. 하나님은 부른 자들에 대해서, 선택한 것에 대해서는 후회가 없으세요. 그러면서 끝까지 지켜주신다라고 하시는 성경의 곳곳에서 얘기되어오는 것이 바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놓으신 적이 없어요. 오히려 우리가 배반을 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를 하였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신실하셨어요. 그게 사실이에요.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하물며 하물며 그런데도 불구하고 배교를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아요. 그게 놀라울 사실들이에요. 우리 하나님을 존중히 여겨야 돼요. 그런데 그 모든 출발은 어디서부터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찌 대하는 중심이에요. 아까 초반에 얘기했죠. 사울도 외모를 본 것 같고 다윗도 외모를 본 것 같다. 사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울을 봤을 때 사무엘상 구 장 이 절 말씀 보시면, 어, 찾으지는 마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가 키가 어깨 위만큼 훤칠이 컸고 그리고 준수했대. 잘생겼대요. 근데 다윗 이야기는 또 어디서 얘기하냐면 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다윗을 그를 데려오매 했을 때 그의 모습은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다웠더라. 이걸 표면적으로 보면 어우 잘생기고 아름답고 미남이었나 보네, 꽃미남이었나 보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원래 그 의미는 아름답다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 빼어나다는 것이 무엇, 무슨 의미냐면 선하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였더라 라고 하는 그 단어로 쓰여져 있어요. 우리가 얼핏 보면 다윗의 그 모습에서 외모를 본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걸 보지 않으셨어요. 선하다는 것은 외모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걸 보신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선한 모습, 그리고 조화로운 그 모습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우리는 번역되어져서 다윗의 그 마음과 성품과 그의 태도를 본 거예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기 위해서 힘쓰는 것. 그것이 바로 사울의 인생과 다윗의 인생을 바꿔놨어요. 실수는 할 수 있어요. 왜요? 다윗의 일생 가운데서 실수한 모습들이 여럿 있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놀랍게 다윗이 칭하기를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세요. 그 성경의 인물들을 이렇게 연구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며 하나님께 어떻게 인정받을 수 있는지를 같이 같이 가늠해 볼 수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사울처럼 살지 마시고 다윗처럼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인물로 인정하며 그랬을 때에 후회할 일 만드는 인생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 것처럼 우리의 중심을 다스리며 우리의 중심을 가꾸며 하나님께 인정받으며 예쁨받으며 살아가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랬을 때 하나님의 영이 다윗과 함께한 것처럼 우리와 함께하세요. 그리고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빚어가시는 일들이 더욱더 더욱더 많아질 거예요. 그걸 사모하면서 오늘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